반갑습니다. 세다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어쌔신 키우기 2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한번 해볼게요. 자, 이 게임을 제가 쭉 방금 전에 조금 해봤어요. 자, 이거를 업글 업글 계속 업글 해주시고, 여기 위에 돈이 있죠? 위에서 40원 있어요. 40원. 자, 이걸 하급 던전에 들어가서 입장하기 누르고 계속 계속 잡아주시면 됩니다. 계속 계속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계속 계속 잡아주십니다. 계속 잡아주시면 돼요. 엄청나게 쉽게 잡아주시고. 자, 빨리빨리 잡으시다. 빨리빨리 잡으시다. 빨리빨리 잡으시다. 빨리 잡자. 1스킬 그냥 표창을 던지는 거. 일단 이거 이 1스킬만 쓰는 게 좋습니다. 초반엔. 제가 옛날에 때 이거 엄청나게 많이 했었거든요. 어쌔신. 자, 이거는 어쌔신 키우기 2라서 지금 이렇게 다른 거죠. 어쌔신 키우기 1은 이렇지 않습니다. 자, 계속 계속 표창을 던져주시고, 자, 계속 계속 잡아주십니다. 이거 그냥 꾹 눌러주시면 표창이 날아가요. 한 개. 굴. 자, 계속 잡도록 하겠습니다. 1스킬, 초반에 1스킬이 사기죠. 어쌔신 큐, 그냥 어쌔신 키우기 1에는 이제 네 번째 스킬도 있었는데, 어쌔신 키우기 2가 되면서 네 번째 스킬이 사라졌네요. 아닌가? 나중에 나오나? 어쨌든. 자, 스키, 오버 스키. 자, 여러분 잡았습니다. 다이아 한 개. 의뢰서가 있다. 이렇게 지금 180원 얻었, 300원 모았네. 자, 그러면 이제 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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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 업. 네, 아니, 돈이 없잖아. 광고가 있나, 근데 이 게임에. 광고가 있네. 잠만요.
자, 여러분 광고를 두 번 보고 왔는데 빨간 색깔 다이아를 주네요. 그러면 이 중에 이거 사면 되죠. 떴, 샀다. 골드 양이 3배라서 엄청 사기거든요. 자, 이제 단계 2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하죠. 클리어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깼습니다. 소리가 뭐지? 자, 여러분 깼습니다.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죠. 자, 이거를 그냥 해주시고 그냥 계속 계속 잡아주시면 돼요. 이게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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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도보다 따다따다따다따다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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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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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뜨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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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드. 오, 깼습니다. 자, 이래서 왜 40명 잡았죠? 자, 좋았어. 자, 좋았고 이제 상점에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왜 이렇게 안 뜨지? 좀 엄청 많이 불고 옵니다, 진짜. 자, 여러분. 자, 800원을 모아갔는데, 강화 실패, 성공. 아, 드디어 성공했네요. 드디어, 드디어, 진짜. 이제 1단계입니다. 아이고. 제가 빠르게 3단계를 넘어가야죠.
좋았어. 이제 3단계로 깰만 하다. 좋았어. 자, 깨고 올게요. 자, 여러분들 깨고 왔고요. 깨고 왔는데, 자, 6분이네요. 자, 그렇게 이제 깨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그냥 아주 쉽습니다. 계속 계속 잡아주시면 되는데, 얘를 어떻게 잡을까, 어떻게 잡을까, 어떻게 잡을까, 이렇게 잡지. 좋았어. 뚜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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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빰빰 빠라밤 빰 빠라밤 뿅. 자, 빨리빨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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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자, 빠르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를 못 잡겠네요. 아, 빨리 3스킬 오케이. 됐고. 딴딴딴딴 뚜두두두두 뚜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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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루 뚜뚜. 자, 이제 마지막 20마리 빰빰빰빰 클리어. 이렇게 잡습니다. 그래서 40마리 잡았네. 자, 그러면 업그레이드 아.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